반갑습니다. 대령숙수입니다. 자, 앞엔 부추가 이렇게 있습니다. 참 남자들한테 참 좋다는데 그냥 일반적으로 부추 잘 안 먹게 되죠. 오늘은 특별한 소스를 이용해서 부추를 어마무시하게 많이 드실 수 있게끔 맛있는 소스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소스는 영혼을 울리는 만능 소스라고 보시면 돼요. 부추도 있지만 나중에는 무생채부터 해서 일반적인 무생채나 일반적인 부추 무침이랑은 완전하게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잘 기억해 두셨다가 만들어서 한번 드셔보시면 왜 영혼을 울리는지 그걸 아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부추는 먹기 좋게끔 그냥 썰어 놨습니다. 그리고 물에 세척을 해서 물기를 완전하게 빼준 상태에서 비닐팩이나 저거 보관을 하셔가지고 냉장실에서 보관하시면 되고요. 양념 소스만 만들어서 놓고 바로바로 그때그때 무쳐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부추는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두세 번 정도 세척해서 물기를 빼놓는 작업을 하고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세척해 가지고 지금 이제 부추는 물기를 이제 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양념 만들어 볼게요. 자, 이거 두반장입니다. 두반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반장은 저는 마트에서 그냥 샀습니다. 중화 두반장 이금기 이거 쓰시면 됩니다. 두반장. 자, 이거는 고추기름인데요. 제가 제 영상에 지난 시간에 직접 수제로 만든 고추기름 있죠? 네, 그거 사용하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은 마트에서 시판 제품 쓰시면 되겠습니다. 백설탕, 다진 마늘, 비원. 자, 마지막으로 한만식초입니다. 한만식초 넣고 잘 섞어주세요. 설탕이 잘 풀리도록 섞어주시면 됩니다. 양념장은 완성이 됐고요. 이제 부추를 무칠 때는 그냥 딱 한 접시 정도 이렇게 물기 빼놓은 부추를 이렇게 믹싱볼에다가 담아주시고요. 다 만들어놨던 소스 있죠? 적당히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묻혀주시면 되겠죠. 이거 맛이 엄청나네요. 네. 특히 기름기 많은 고기랑 너무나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만 그냥 살짝 이렇게 버무려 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깨만 마지막에 좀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색도 너무 좋고요. 지금 보세요. 그래서 접시에다가 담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영혼을 울리는, 맞는 소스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 소스는 부추무침 뿐만이 아니에요. 네, 무생채도 가능하고 뭐 오이, 양배추 전부 다 가능합니다. 제가 이 소스를 가지고 응용 가능한 그런 요리를 계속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독특하고 특이한 그리고 귀한 이런 레시피를 갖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